오늘 이제 꼬냑을 한번 먹어보자. 그것도 유명한 거고, 저 개인적으로도 좀 추천하고 싶은 게 있긴 하니까.
좀 먹어보고 싶긴 해.
그러면은 그치.
듣기만 많이 듣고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꼬냑은 유명하니까. 뭐 꼬냑 원래 잔이 뭐 따로 있긴 한데 일단 뭐 위스키 잔이나 해갖고 같이 줄게. 한 잔 줄게.
어. 내가 상상했던 코냑이 아닌데? 꼬냑하면 이미지가 향수병 같은.
그건 XO 등급이야.
아, 그래? 다 그렇게 생긴 줄 알았어.
이건 헤네시고. 그 얘기를 먼저 해줘야겠구나.
근데,
꼬냑에 유명한 메이커가 있어. 그러니까 너가 본 거는 뭐 이런 걸 거야.
음,
여기 이렇게 뭐 좀 이렇게 볼록하게 생기거나 이런 것들. 이런 거 보통 XO 등급의 꼬냑들은 좀 패키지가 그래.
예.
병들이 다 옆으로 퍼졌어요, 대부분.
아, 그래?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보고, 왜 그냥 동그랗게 돼서 스카치 캔디 같이 생긴,
그거 랑디야. 랑디 XO라는 건데, 레미 마틴도 있고 마르텔 XO도 그렇고.
어, 등급이 그래서 그런 거야? 회사가 달라서.
회사가 일단 다르고 VSOP 등급에서 그렇게 나오는 건 거의 없어.
음,
다 XO 등급들이 그 옆으로 넓적한 게 나와. 찐빵 같은 걸로.
아하. 오케이, 알았어.
얘는 이제 까뮤 VSOP 보면 밑에 보더리라고 써있어. 보더리라고 하고, 보더리는 그때 말한 그 꼬냑 지방 안에서 그랑 샴파뉴, 푸티 샴파뉴, 보더리라는 지역이야.
음,
꼬냑 안에서 면적이 한 5%밖에 안 돼. 거기서만 나온 포도로 거기서만 술을 만들고, 거기서 증류를 하고, 거기서 숙성을 하고, 거기서 병에 담은 거야. 그 지역을 벗어나지 않은 거야. 그래서 밑에 보면은 뭐 싱글 에스테이트라는 글자가 아마 있을 수가 있어.
있어.
한 지역에서 만들었다.
이게 색깔이 더 위스키보다 맛있어 보인다.
색깔이 더 진해.
어.
이유는 꼬냑은 캐러멜 색소 타는 걸 허용을 해. 예전에 까뮤에서 홍보대사였나? 장폴 크리스티앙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한국에 와서 이런 걸 정말 설명을 해줬거든. 그래서 그걸 한번 물어봤었어. 꼬냑은 왜 이렇게 색소를 타냐? 그랬더니 꼬냑이 매년 매년 나오는 게 다르대. 올해는 예를 들어서 뭐 A, B, C 오크통을 써된 거를 이제 블렌딩해서 내놓고, 내년에는 뭐 G, D, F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섞어서 내놓고 이러지. 그러면 그 블렌딩의 기준은 색깔이 아니야. 향하고 맛이야. 소비자들이 사는 사람이 이거 올해 산 꼬냑이랑 재작년에 산 꼬냑이랑 색이 다른 거야.
같은 이름의 제품인데?
왜냐? 그 블렌딩은 맛하고 향이 기준이기 때문에. 근데 산 사람들은 왜 색이 달라? 이거 불량 아니야? 하면서 클레임을 엄청나게 걸어. 그래서 여기 회사들이 그냥 색소를 타고 색을 다 일정하게 다 맞춰버린 거야.
재밌네.
그러니까 소비자들 때문에 이렇게 생긴 약간 그런 거지. 까뮤는 가족 경영 회사. 헤네시라든가 뭐 다른 회사들은 큰 대기업들이 이제 소유를 하고 있다거나 지분들이 있는데, 얘 까뮤는 처음에 장 밥티스트 꼬냑이라는 사람이 설립을 하고 5대째 이어져서 내려오고 있어. 근데 가족 경영 회사 치고는 되게 경영도 잘했어. 대표들이 다 좀 능력이 있어가지고 얘네가 이제 세계적으로 퍼지게 된 게 면세점을 공략을 했어. 세계 어느 나라 면세점을 가도 까뮤는 볼 수 있을 거야.
이게 까뮤가 고유 이름이지?
꼬냑이라는 장르의 까뮤라는 회사, 까뮤에서 보더리라는 제품군의 VSOP라는 등급을 갖고 있는. 마셔보면서 얘기를 할까? 아니면은
마시자. 색깔이 너무 이뻐서 마셔보고 싶다. 야, 이게 새 거야? 근데 여기 꼬냑도 팔아?
바로
많이들 먹어?
내가 추천을 하지 보통.
그냥 코르크가 아니고
스크류 캡이야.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 이것도 똑같아?
위스키랑 마시는 방법 똑같아. 뭐 옛날에는 그 snifter 잔이라고 해서 볼이 더 넓은 잔이 있어.
아, 그래? 음.
그거를 뭐 옛날 이미지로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쥐어서,
아, 나 봤어. 이렇게 돼서 여기 뚱뚱한 거.
그래서 뭐 손에 열로 이렇게 데펴서 먹으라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제이씨한테 문의한 결과 그거는 그렇게 하지 말래. 그냥 상온이 최고래. 먼저 내가 특징적인 향, 맛을 알려줄까?
마시자.
아니면 너가 한번 맡아보고 맞춰볼래?
내가 먼저 마셔볼게. 어, 과일 향 나. 이건 그 내가 항상 말하던 그 단맛보다 진짜 누가 맡아도 과일 느낌이 날 것 같은? 아, 위스키랑 다른데?
일단 꼬냑은 너 과일향 난다 그랬잖아.
음.
기본적으로 과일향이 다 나. 왜냐? 재료가 포도잖아. 그래서 일단 베리 쪽 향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 갖고 있어. 그래서 그거를 건포도, 건자두 뭐 이런 얘기를 해. 왜냐면은 건포도, 건자두 말리잖아? 그럼 수분이 빠지잖아. 그러면서 당도가 더 올라가. 정말 좀 달짝지근한 그런 베리 같은 맛이.
어, 과일 향의 달짝지근함이 나고, 그리고 위스키에 비해서 좀 더 상쾌해. 위스키가 곡물로 만들었다는 걸 내가 지금 알잖아. 그래서 그런지 그 곡물의 텁텁함이랄까 그런 느낌이 없고 향이 다르다 그래야 되나?
선입견이야? 향은 확실히 다르지.
어,
향은 뭐 건포도, 건자두도 있지만 살짝 캐러멜 같은 느낌도 있어. 달달한 느낌 때문에. 그리고 꼬냑에서도 가장 아로마틱한 꼬냑이 까뮤라고 얘기를 해.
아로마틱이 뭐야?
꽃향기 같은 거, 화사한 꽃향기. 아로마틱은 이제 향기 요소가 아로마틱인 거고, 다른 꼬냑들보다 향이 이렇게 폭이 넓다고 할까? 왜냐면 정말 다른 꼬냑하고 비교해서 얘가 되게 꽃향기가 많이 강하게 나.
그리고 맞아, 풀, 뭐 grass라는 표현도 했어.
풀향, 아니 풀. 아, 그래? 그 산천초목의 그 <laughs> 향이 난달까? 그러니까 어떤 특정 꽃이나 풀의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그런 상쾌한 맛이 나.
민트, 허브, grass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해.
아무튼 위스키보다는 더 깔끔하고 상쾌한 느낌이야, 나는. 달고.
단 건 확실하게 더 달 거야.
어. 위스키는 그래도 좀 알코올 향이 더 셌거든? 다른 향보다. 근데 이거는 뭔가 소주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그 알코올 향은 거의 안 나고 위스키랑 비교했을 때 이게 나는 더 입맛에 맞는 것 같아.
너가 약간 그런 허브 같은 걸 좋아하는구나.
아, 그런 것 같아.
아까 뭐 싱글 에스테이트 한 지역에서만 나왔다고 했잖아.
음.
그래서 밑에 보면은 시리얼 넘버 같은 게 적혀 있어. 한정판으로만 나오니까.
아, 여기 있어, 요거. 요거. 한정판으로만 나온다고?
왜냐? 면적이 5%밖에 안 된다 그랬지, 보더리라는 곳이.
음.
그래서 거기서만 생산돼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양이 리미티드라는 거야.
아, 어.
양이, 수량이. 그리고 만약에 농사가 잘 안 돼서 흉작이 돼가지고 포도 농사가 좀 이상해. 그 해는 안 만들어 아예.
귀한 거네.
다른 일반적인 라인보다는 좀 더 고급적으로 나오는 거지. 일반 까뮤는 이제 엘레강스라는 제품이 있어. 그거는 이제 아까 처음 얘기한 대로 꼬냑 여기저기 지역 거를 이제 블렌딩을 해갖고 나오는 거고, 얘는 보더리에서만 나오는 거고.
음,
아무래도 가격이 좀 더 비싸. 그래서 이게 싱글 에스테이트로 만드는 거는 별로 없어. 그 생산지 관리를 하는 그 증명하는 건데, 얘는 앞에는 없나? 잠깐만. 보통 와인 같은 데 많아. 여기 보면은 보더리 밑에 Appellation Cognac Borderie Contrôlé라고 적혀 있어.
음,
보통 와인에는 많은데 이게 보더리, 그러니까 꼬냑 지방 안에 보더리에서만 나온 걸로 했다라는 걸 이제 써놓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다가 뭐 정말 다른 지역이 들어갔으면은 그냥 꼬냑 안에서는 들어갔잖아. 그러면 Appellation Cognac Contrôlé는 가능해. 근데 Appellation Cognac Borderie Contrôlé라는 건 못 쓰는 거야.
맛있다.
맛있어. 예전에 이걸 야외에서 시음회 같은 걸 했었을 때 막 벌레들이 막 빠져들어가.
음,
꽃향기 뭐 이런 거, 달달한 향 이런 것 때문에.
음. 좋다. 한잔해.